토아 토아. 안녕하세요, 한토리입니다. 자, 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이트크로우에도 칠월을 맞이하여서 어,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게임상에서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 보이시는 상자 박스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밤까마귀의 행운 출석, 또 밤까마귀의 영광 출석, 또 밤까마귀의 지령 해서 현재 칠월 이십칠일까지 진행 중인 이벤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 나이트크로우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나이트크로우 홈페이지에 들어오시게 되면 뭐 밤까마귀 영광과 행운 출석, 그리고 길드 기부 이벤트, 또 골드 상품 가격 할인 이벤트, 또 오십 퍼센트 행복 버프 물약 이벤트, 또 밤까마귀 영광 상자 우편 이벤트 등등 현재 진행 중인 그리고 곧 종료되는 어, 저번 달에 시작되었을 이벤트들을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제일 중요한 이벤트 내용을 보면 오십 퍼센트 행복 버프 물약 이벤트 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지속되는 물약을 상점에서 특별 가격인 백 골드로 구매하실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열두 시 자정이 지나면 이거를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해 주시게 되면은 경험치 오십 퍼센트, 또 골드 획득량 오십 퍼센트를 이십사 시간 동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격전지 네임드 등급 몬스터 드랍 두 배 이벤트, 어, 이게 가장 핵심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벤트 기간 동안 격전지에 출현하는 네임드 등급 몬스터 처치 보상이 두 배로 증가합니다. 말 그대로 세 개 드랍했던 거를 여섯 개를 드랍하니까 더 많은 아이템들이 드랍이 되겠죠. 그러면서 더 좋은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이렇게, 어, 지금 보시면은 격전지 두 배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앙골트, 키아론, 그리시, 인페르노 칠월 이십일 목요일 점검 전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토바토바.